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자, 오늘 문의 주신 분의 한 분의 사례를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참 어이가 없습니다, 내용이. <laughs> 자, 현재 직장 다니시고 그리고 4대 보험 되시고 입사일이 2024년 3월 10일, 연봉이 2,400만 원입니다. 자, 이분은 기대출도 없고, 그리고 신용카드도 없습니다. 자, 이런 분들을 이제 저희가 뭐라고 부르냐면 금융거래 미비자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이 말은 곧 이분이 대출이나 신용카드를 이용하고 있질 않기 때문에 과연 이 사람이 대출을 해줬을 때 잘 갚아 나갈 수 있느냐, 이런 걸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대출이든 카드든 1년 이상 이용을 하고 이걸 연체 없이 잘했느냐, 연체를 했었느냐, 이런 기록들을 봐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금융거래 미비자라고 이렇게 부르고, 일반 대출이나 카드를 1년 이상 이용하신 분들에 비하면 좀 이런 분들은 대출이 나오더라도 금액도 조금 줄어들고 금리도 좀 더 높게 형성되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런데 이분께서 문의 주신 내용은 근로자 햇살론이에요. 근로자 햇살론은 이 금융거래 미비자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아무런 관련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뭐 일반 다른 분들하고 똑같이 보증재단의 내부 등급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금융거래 미비든 뭐든 상관없이 진행할 수가 있었죠. 그런데 이분은 뭔가 좀 이상해요. 직장 다니시고 4대 보험 되는 것까지 좋고, 연봉 2,400? 그래, 이것도 뭐 3,500 이하니까 나쁘지 않고, 대출도 없고, 아, 신용점수가 나이스가 806점에 KCB가 673점. 점수도 나쁘지 않아. 이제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속으로 좀 지레짐작을 해볼 수 있죠. 혹시 과거에 개인회생 또는 파산, 면책을 다 받은 분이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대출이 하나도 없고 카드도 없는 분들, 면책 받고 나니까 신용점수가 이제 쭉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을까라고 이제 판단은 할 수가 있죠, 저희가. 자, 어찌됐든 이거 상관없이 직장 4대 보험 연봉 이것까지는 문제가 없는데, 날짜 보면 뭔가 좀 이상해. 날짜가.
뭐가 이상할까요? 이거 모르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이거에 관련된 내용을 엄청나게도 올렸는데 아직도 잘 모르셔. 왜? 자, 건강보험료. 근로자 햇살론은 직장 건강보험료죠. 건강보험 납부가 3회 이상 되어야 돼요. 3회 이상. 현 회사에서 3번 이상 납부를 해야 돼. 고지가 아니에요. 고지가. 두 번 납부하고 한 번 고지했다고 해서 납부가 된 게 아니에요. 세 번 다 납부가 돼야 돼. 그러면 자, 예전에 제가 건강보험료 경우에는 1일날 입사를 하게 되면 다음 달 10일에서 12일 사이에 첫 납부가 되게 되죠. 첫 납부. 1일날 입사했을 경우. 근데 1일이 아니라 2일 이후 입사인 경우에는 다음 달이 아니라 다다음 달 10일에서 12일 사이 납부가 돼요. 첫 납부가. 자, 그러면 이거에 빗대서 한번 봐볼까요? 1일이 아니라 10일 날 입사했어. 10일 날. 그러면 이분은 3월 10일 날 입사를 했기 때문에 다음 달이 아닌 다다음 달, 그러니까 4월, 5월 달, 5월 10일에서 12일 사이에 첫 납부가 되는 거예요. 그럼 6월 달이 두 번째가 납부가 됐고 7월 달이 세 번째 납부가 되는 달인데 아직 이 날짜가 안 됐잖아. 그럼 이분은 정상적으로 두 번밖에 현재 납부가 안 돼 있어요. 2회 납부, 1회 고지 이렇게 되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뭐 언제죠? 내일이 10일이니까 회사에서 10일 날 바로 한다면 그게 반영되니까 한 11일 날이나 진행해 볼 수 있겠지만 어찌됐든 지금 납부가 안 돼서 진행이 안 돼. 근데 이분이 하시는 얘기가 2회 일괄납, 1회 선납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이분은 첫 납부 날짜가 제가 4월, 5월이라고 했잖아요. 5월 달에 첫 납부인데 회사에서 5월 달에 이걸 미납을 해버린 거예요. 미납. 그래서 6월 달에 두 번 납부를 한꺼번에 한 거예요. 일괄납. 그리고 지금 이제 7월 달 내일 모레 납부를 해야 되는데, 내일 납부를 해야 되는데 이 7월 달 것을 미리 미리 회사에서 납부를 해버렸대요.
뭔가 느낌이 쎄합니다. 뭔가 느낌이 쎄해요. 어찌됐든 그래 좋아요. 세 번 납부됐으니까 햇살론으로 조회를 해봤더니만 이게 얼마까지 가능하다고 나왔냐면 이게 1,000만 원까지 가능하다고 나왔어요. 그래서 진행을 의뢰를 했습니다. 진행했는데 진행 중간에 심사팀에서 부결을 때렸어요. 부결. 솔직히 조금은 예상되었던 결과입니다. 근데 심사팀에서 왜 부결을 냈느냐? 두 번 납부하고 7월 선 납부를 했다고 해서 부결이 난 게 아니고, 이분은 부결 사유가 급여가 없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일단 금융사 입장에서는 이제 저희들은 영업사원이라고 했잖아요. 영업사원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가능한 쪽으로 맞춰드린다고 했어요. 가능한 쪽으로. 그런데 심사자들은 어떠냐면은 그 어떤 티끌이라도 잡아가지고 이걸 파고 들어가야 돼. 그래서 거기에 따른 문제점이 발생되면 이걸 부결쳐야 돼요. 우리는 실적이 대출이 많이 나가는 게 실적이고, 아닌 말로 심사팀은 대출이 많이 나가는 것도 실적이겠지만 부결 잘 내는 것도 실적이에요. 이유 없이 부결 낼 수는 없지만 그런 티끌을 잡아서 부결 내는 것도 실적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심사팀에서 납부가 이상하죠. 두 번 미리 납부하고 이번 달 것은 미리 두 달 일괄 미납했다가 일괄 납부하고, 그리고 이번 달 건 미리 내버리고, 그래서 급여를 확인을 해봤더니만 통장에 급여가 하나도 안 찍혔어. 하나도. 이 말이 뭐예요? 아, 요즘도 이런 데가 있나 싶네. 이전에 그랬거든요. 이전에 햇살론이 잘 나올 때. 작업이죠, 작업. 건강보험료 작업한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최근에 이 사람 작업 들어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입사일을 이렇게 3월 10일로 잡아놓고 최근에 5월, 6월 거 한꺼번에 내버리고, 그리고 7월 거 이번 거 미리 내버리고. 참, 요즘 이런 거 다 잡혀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이런 걸로 참 작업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 얘기 나오자마자 뭔가 좀 찝찝하다 했더니만 역시나 역시나. 자, 그런데 이제 이번에 작업한 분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사실 있어요. 회사가 좀 어려워서 이렇게 5월 달에 첫 납부를 했어야 되는데 돈이 없었어요. 납부를 못해. 사실 급여에서는 다 떼갔어, 세금. 다 떼가놓고 회사가 돈 그걸 써버린 거겠. 이것까지는 제가 모르겠고, 자, 회사가 납부를 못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6월 달에 5월 달 것까지 한꺼번에 납부하는 경우는 이렇게 종종까지는 아니라도 간혹 있어요. 그러면 이제 7월 달 이번 달에 내일이면 정상적으로 납부가 딱 돼버리면 심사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아, 회사가 미납을 했다가 두 번 한꺼번에 납부했고 7월 달에 이제 10일하고 12일 사이에 납부가 되면 정상적으로 어차피 납부하는 날이니까 납부가 됐구나 라고 납부상에는 크게 별 문제가 없다고 봐요. 다만 이제 급여를 보는 거죠. 급여를. 정말로 이 사람이 여기서 근무해서 정상적으로 급여를 받고 있는가 라고 보는데, 자, 또 중요한 게 이거예요. 이분처럼 3월 10일 날 입사를 하신 분들, 예를 들어 가지고 급여가 예를 들어서 10일이라고 가정했을 때, 10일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분이 3월 10일 날 급여날 입사를 했기 때문에 3월 달은 당연히 없고 이제 4월 10일 날 급여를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4월 10일 날 받는 급여가 과연 3월 10일부터 근무해서 그전 4월 9일까지 근무한 날짜로 해서 급여를 받느냐? 그러면 딱 30일이잖아요. 아니면 3월 31일까지 해가지고 계산해서 급여를 딱 받느냐? 이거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만약 3월 30일까지만 계산하게 되면 이분은 딱 20일 근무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연봉 2,400이니까 월급이 200이 될 건데 3분의 2만 받는 거잖아요. 그러면 3분의 2면 얼마예요? 한 140 되나요? 130 얼마, 140만 원 가까이 되겠네요. 그럼 정상적인 급여는 아니죠. 대신에 이제 4월이 아니라 5월달, 5월 10일이 되면 그때는 이제 정상적으로 받겠죠. 200만 원을. 그러면 금융사에서는 이 5월 10일을 첫 급여로 인정을 한다는 거예요. 입사하고 다음 달 정상적인 급여, 예를 들어서 이게 그러니까 4월 10일 날 200을 그냥 받았다면 이게 정상적인 급여라고 인정을 해주는데, 4월 달에 받은 금액은 급여보다 한 3분의 1 정도 적어. 그러면 인정 안 해줘 버려요. 이건 정상적인 급여다, 급여가 아니다라고. 그 다음 달에 정상적으로 받은 것만 인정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급여도 잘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의 경우에는 지금 제가 10일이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20일이라고 가정하면 말일까지 계산한다고 하고, 그러면 4월은 제외하고 5월, 6월 받아야 돼. 5월, 6월 받았겠죠. 그리고 이번 달에 받아야 되는데 이번 달에 납부는 이제 세 번 다 돼. 근데 급여는 20일 아직 멀었잖아요. 아직도 10일 넘게 기다려야 돼.
이렇게 일괄 납부하게 되면은 급여가 세 번이 정상적으로 찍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분은 20일 날 급여를 받고 나서 납부는 세 번 됐는데 급여가 부족해서 한 번이 부족해서 이번은 20일 날 해야 돼. 다. 근데 만약 5월달 납부하고 6월달 납부하고 7월달 납부했다. 정상적으로 미납 없이. 그러면 이제 급여 상관없어요. 그냥 납부로 하면 따져버리니까. 근데 이렇게 일괄 납부했을 때 이런 통장 거래 내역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이분처럼 이런 분들은 연락하지 마세요. 뭐 다 걸러내고 솔직히 저희도 안 좋아해요. 이런 분들 걸려가지고 들어가면 저희도 안 좋은 소리 듣고, 그러니까 연락하지도 마시고, 다만 정상적으로 근무하는데 회사의 사정으로 인해서 미납했다 일괄 납부하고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급여가 어떻게 들어왔는지 이런 부분들도 잘 챙겨 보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신청을 하시는 것이 근로자햇살론 승인 나는데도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